찬바람이 불어오면 겨울 바닷가는 제철 맞은 해산물들로 풍성해지는데 꼼치의 방언으로 쓰이는 물메기탕의 인기도 급상승합니다. 물메기는 서해와 남해, 일부 동해 바다에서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잡히며 서해와 남해에서는 물메기라 부르고 동해에서는 곰치라 하는데 표준 명칭은 꼼치로 동해안 미거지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못생긴 생김새로 관심조차 받지 못하였으며 잡히면 도로, 바다로 버릴 정도로 인기 없는 어종이었으나 이제는 귀한 대접을 받는 고급 계절어종이 되었습니다. 동해안에서 물곰이라 부르는 미거지는 물메기 꼼치와 비슷하지만 다른 어종인데 미거지까지 곰치라 불러 명칭에 혼란이 있습니다. 물메기가 많이 잡히는 곳은 서천, 목포, 여수, 통영과 동해안 일부 지역인데 서해와 동해안은 김치를 넣고 얼큰하게 곰치국으로 끓여내는 반면 남해안은 시원하고 담백한 맑은 물메기탕으로 끓여내고 있습니다. 삼척과 동해 쪽 일반 식당은 김치국에 가까운 곰치국을 내놓지만 속초의 한 유명 식당은 고기가 넘칠 만큼 진국을 내놓습니다. 물메기탕은 겨울철 최고의 해장국으로 찬사를 받고 있지만 일반 어종과 달리 흐물거리며 물컹하고 낯선 식감으로 처음 맛보면 호불호가 분명하게 가려지는데 제대로 맛을 들이면 계절마다 떠오르는 묘한 끌림이 있는 음식입니다. 물메기는 몸집이 매우 크고 힘이 아주 좋으며 비늘 없는 미끈한 몸을 가지고 있으며 탕을 끓일 때는 생물을 쓰며 죽은 물메기는 건조하여 찜이나 다른 요리 재료로 쓰입니다. 겨울 한철 최고의 대접을 받는 물메기는 살이 많고 유난히 부드럽고 흐물거리며 지방이 적고 철분과 아미노산, 단백질이 풍부하여 영양학적으로 매우 훌륭하며 하얀 속살은 탕으로 끓이면 입에서 녹을 만큼 부드러워집니다. 최소한의 내장을 제거한 후 모든 부위를 요리에 사용하는 물메기탕의 조리법은 간단합니다. 맑은 탕의 주재료는 무입니다. 다진 마늘, 소금 등의 채소 재료만으로 맑은 국물을 만든 후 육질이 연한 물메기는 데칠 정도로만 살짝 끓여냅니다.
물메기 고유의 담백한 맛을 살리기 위해 대파와 고추 등의 재료는 마지막에 최소한의 양으로 맛을 조절합니다.
네.
됐습니다.
물메기 크기만큼이나 탕을 담은 그릇도 푸짐한 크기를 자랑하는데 탕 그릇이 하도 커서 다른 반찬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따끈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일품인 탕은 국물 맛 붙어보는 것이 순서인데 맑은 국물에서 전해지는 시원함과 담백함은 일 년을 기다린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흐물거려 처음에는 숟가락에 올리기도 쉽지 않은 우유처럼 뽀얀 속살은 제대로 한술 떠서 넣으면 씹기도 전에 입안에서 살살 녹아내리며 육질이 너무도 부드러워 후루룩 마셔도 될 정도입니다. 부드러움에서 전해지는 감칠맛과 담백함은 다른 생선에서 느껴보지 못한 맛이라 처음 대하는 낯선 맛이지만 강한 끌림이 생깁니다. 물메기탕이 겨울철 최고의 해장국으로 인기를 모으는 비결이 바로 이 비교할 곳 없는 시원함과 담백함 때문인 듯합니다. 초창기 현지 술꾼들의 속풀이 해장국으로만 이름을 알리던 물메기탕이 대중화되어 남해안 식당가 메뉴판에 이름을 올린 지도 꽤 되었고 지금은 거제, 통영, 여수, 서천 등의 항구에서는 겨울철 주요 관광자원 역할을 할 정도로 겨울 내내 식당마다 물메기탕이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움과 담백한 감칠맛은 물메기를 따라올 메뉴가 없기 때문에 겨울 한철은 물메기의 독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닷물이 차가워지는 십이월과 이월 사이에는 전국 바다에서 먹음직스러운 제철 수산물들이 앞다투어 쏟아져 나와 사람들의 미각을 자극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거제도의 대구도 물메기와 같은 시기에 잡히는 대표적 겨울어종으로 부드러운 속살에서 싱싱하고 담백한 맛을 전해줍니다. 역시 같은 기간 통영 앞바다에서 생산되는 굴은 겨울이 오기만을 기다린 이들에게 제철 음식을 맛보는 기쁨을 전해줍니다.
한 잔 드리겠습니다, 제가. 자, 한 잔씩 딱 저희 세 분이서 다 따라 드리겠습니다.
여수의 갓굴도 이 기간 생산되며 크기와 맛에서 통영굴과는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구룡포에서 생산되는 과메기처럼 반건조로 가공된 수산물들은 발달된 택배를 통해 전국 어디서나 맛볼 수 있지만 물메기탕은 유통과정을 거치지 않은 현지에서 생물을 먹어야 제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